정각 여덟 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에스비엠 뉴스의 딸기맨입니다. 자, 오늘, 오늘 소식은 주차장 붕괴, 붕괴 사고입니다. 붕괴 폭, 음, 붕괴 원인은 비행기 폭발 원인이라고 하고 있으며, 원인은 지금으로부터 한 몇 분 전 비행기가 폭발해 사고가 일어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더 정확한 소식을 알기 위해 김태, 김태희 기자? 네, 저는 현재 붕괴 현장에 나, 주차장 붕괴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네, 보다시피 앞쪽을 보면 괜찮아 싶겠지만 뒤쪽을 보면 상황이 전혀 달라집니다. 잠시만요. 뒤쪽에서 붕괴 현장을 보면 완전히 상황이 바뀝니다. 비행기는 뒤쪽에서 폭발했기 때문에 당연히 뒤쪽에서 폭발이 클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뒤쪽은 거의, 거의 완전히 붕괴된 상태나 다름없습니다. 그나마도 멀쩡한 층은 일 층, 일 층 정도가 전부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상자는 백, 지금으로선 백오십 명 정도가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